이용을 할 거예요. 지금 그러면 한번 ExDEGA GraphicPlus로 돌아와서 PCA 설명해 드릴게요. ExDEGA GraphicPlus에 ExDEGA 형태의 지금 데이터를, 샘플 데이터를 import 하셨죠. 그 상태에서 PCA plot 2D, 3D 버튼을 누르면 저희가 ExDEGA GraphicPlus에 넣은 데이터명이 가장 위에 있어요. 그리고 디폴트 데이터로 선택이 되어 있죠. 그러면 이 데이터에 있는 발현값으로 PCA 분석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PCA 2D 버튼을 누르면 이제 2차원으로 PCA 결과를 그리는 거죠. 그러면 PC1이 X축, PC2가 Y축으로 그래프가 그려지고요. 1, 2, 3번이라고 표시된 이 A그룹이 가까이 위치해 있죠. 그래서 얘네끼리 발현이 유사하구나 라고 보실 수 있고, 다른 그룹도 B그룹, C그룹이 이렇게 그룹별로 묶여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저희가 샘플 데이터로 만든 거기 때문에 최대한 이게 좀 그룹별로 잘 나눠지게 지금 예시로 만들어 놓은 거고요. 사실 그렸을 때 좀 산발적으로 점이 그려질 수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가까이 위치한 애들끼리 발현이 유사하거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PC1이 지금 72%의 설명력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리고 PC2는 11%의 설명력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PC1이 신뢰도가 지금 높은 거죠. 그래서 PC2보다는 PC1을 더 중요하게 보셔야 돼요. PC1을 기준으로 보면 지금 A그룹이랑 B그룹이 유사하다고 나오죠. 비슷한 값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C그룹이 좀 동떨어져 있다. 이렇게 해석하실 수가 있어요. 이 이미지 저장하시려면은 위에 있는 저장 버튼 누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나는 세 개의 축으로 한번 그려보겠다 하시면 PCA 3D 버튼 눌러서 3차원으로 이렇게 그래프 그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PC3가 추가가 됐어요. 얘는 6%의 설명력을 갖고 있죠. 이 3차원 PCA는 마우스를 클릭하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미지를 변경하실 수가 있어요. 보시면은 원래 A그룹이었던 1, 2, 3번 샘플, 그 중에 1번이 지금 굉장히 동떨어져 있죠. 이게 PC3 값 때문에 이렇게 된 건데요. PC3는 6%의 설명력밖에 안 갖고 있기 때문에 사실 신뢰도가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데이터에서는 3D로 그리기보다는 2D로 그리는 것이 더 적합하게 보이죠. 이 이미지도 위에 있는 저장 버튼 눌러서 저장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나는 이 그래프가 좀 마음에 안 든다, 색깔을 변경하거나 뭐 글씨 크기를 변경하거나 샘플 이름 같은 걸 넣고 싶다 하시는 경우에는 이 ExDEGA GraphicPlus에서는 변경이 불가능해요. 그래서 따로 작성을 하셔야 돼요. 따로 작성을 하시려면은 이 샘플들의 좌표, eigenvalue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eigenvalue를 저장할 수 있게끔 놔두었어요. Save eigenvalue.
버튼 누르시면은 이제 eigenvalue를 저장하실 수 있고요. 저장한 파일 열어보시면요. 이제 A1, A2, A3 이 샘플들의 PC1에서 좌표, PC2에서 좌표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PC1이랑 PC2로 나는 2D로 PCA를 그려보겠다 하시면은 이렇게 PC1이랑 PC2의 값을 선택한 상태에서 삽입으로 가셔서 분산형 차트를 그리시면은 이게 PCA 2D 결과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 그러면은 뭐 원의 색깔을 바꾸거나 뭐 샘플의 이름을 넣거나 이런 editing을 하실 수가 있죠. 그래서 엑셀에서 2D를 그릴 수 있고요. 만약에 3D를 그리고 싶다 하시는 경우에는 Sigma plot이나 다른 그래프를 그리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있잖아요. 거기서 3D scatter plot을 제공하는 게 있어요. 그럼 그걸로 그리시면 돼요. 그때는 PC1이랑 PC2, PC3까지 이렇게 선택한 다음에 이 값으로 이제 3D 형태의 PCA를 그리시는 거죠. 그리고 PC1이 설명력이 얼마나 되나, PC2가 설명력이 얼마나 되나를 또 표시해야 되잖아요. 그거는 이 PCA plot에서 Save PC Value 이거 선택하시면요. 이렇게 그래프, bar graph로도 나오고요. 그리고 엑셀 파일로도 저장이 돼요. 그럼 여기서 PC1이 71%의 설명력을 가지고 PC2가 10.7% 설명력을 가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분석을 한 거는 ExDEGA 형태의 데이터를 넣어서 이 데이터로 PCA 분석을 한 거잖아요. 근데 ExDEGA 형태가 아니고 그냥 엑셀 파일로 난 발현값을 가지고 있다 하시는 경우에는 그룹 데이터나 filtered 데이터를 사용하시면 돼요. 그룹 데이터는 이게 반복 실험했을 때 결과를 넣는 거고요. Filtered 데이터는 그냥 개별 결과를 넣는 거예요. 그룹 데이터랑 filtered 데이터가 어떤 형식으로 input 데이터를 만들어야 되는지 아셔야 되잖아요. 저희 ExDEGA 프로그램 설치 파일을 보시면 여기에 그래픽 샘플이라는 폴더가 있어요. 이 그래픽 샘플 폴더로 들어가면 PCA 샘플 custom, PCA 샘플 그룹이라고 되어 있죠. 이 PCA 샘플 그룹이 반복 실험 데이터예요. 한번 열어볼게요. PCA 분석을 하기 위해서는 우선 첫 번째 행의 그룹 정보, 두 번째 행의 샘플 정보, 세 번째 행부터 유전자의 발현값을 넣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 발현값으로 계산이 되는 거죠. 여기서 그 같은 그룹, 지금 컨트롤 그룹에 4개가 있잖아요. 그런 그룹을 1행에 컨트롤이라고 써주고 얘네는 같은 그룹인 애들은 셀 병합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 4개가 같은 그룹이구나 하고 인식을 하는 거예요. 그럼 이 파일을 한번 ExDEGA GraphicPlus에 넣어서 분석을 해볼게요. 넣으시려면 그룹 데이터에서 서치 버튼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ExDEGA 설치 폴더에서 GraphicPlus 들어가셔서 PCA 샘플 그룹 이 파일을 열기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그룹 데이터가 선택이 됐죠. 그 상태에서 PCA를 그리시면 이제 이 데이터로 PCA가 그려지는 거예요. 여기서 보시면은 컨트롤인 애들이 발현이 유사하고 이게 그룹별로 색깔이 지정이 돼요. 그래서 컨트롤은 지금 파란색으로 표시가 됐고 A 그룹은 지금 초록색으로 표시가 됐죠. 그리고 나머지 그룹들은 지금 그룹별로 좀 나뉘지가 않고 전체적으로 좀 유사한 패턴을 보이는 거죠. 여기에서 PC1은 설명력 61% 그리고 PC2는 20%라고 나오네요. 이런 식으로 그룹별로 색깔을 지정하고 싶으시면 그룹 데이터를 사용을 하시는 거고요. Filtered 데이터 같은 경우는 이 PCA 샘플 custom이라는 파일로 분석을 할 건데요. 이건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첫 번째 행에 샘플 정보가 들어가고 두 번째 행부터 유전자의 발현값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그룹 정보가 빠졌다고 보시면 돼요. 이 6개 샘플의 발현값, 유전자 발현값을 넣어서 그걸로 6개 샘플 간의 유사성을 확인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번에는 filtered 데이터에서 서치 버튼 누르시고 이 PCA 샘플 custom 파일을 열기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바뀌면, filtered 데이터로 바뀌면 PCA 2D 눌러서 이제 그 6개 샘플로 이제 발현을 발현 유사성을 보시는 거죠. 그러면 지금 여기서는 4번이라고 되어 있는 D 샘플이 발현이 좀 상이하고 그리고 2라고 되어 있는 이 B 샘플이 좀 발현이 상이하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죠. 59%, 28%이므로 만약에 PC1으로만 본다면 이 1, 2, 3, 5, 6은 발현 유사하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네, 이렇게 ExDEGA가 굳이 없으시더라도 ExDEGA GraphicPlus로 PCA 분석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 놨고요.